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울산현대와 전북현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대한민국 1부 2위 무패패 승무입니다. 전반적으로 불안감이 없지는 않습니다. 특히 지난 경기에서는 상대의 저돌적인 돌파에 당할 뻔했던 모습입니다. 수비진의 노쇠화라는 문제가 확실히 문제라고 볼 여지는 있어 보였습니다. 물론 공격으로 어쨌든 승점 한 점이라도 가져온 것은 다행이라고 볼 여지가 있었지만 사실 강원의 버스 세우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져버린 케이스도 있었기 때문에 확신하기는 어렵습니다. 전북 대한민국 1부 12패패 승무패입니다. 김두현 감독의 전술적인 색채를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일단 공격과 수비에서의 포메이션을 다르게 운영하면서 어느 정도 유연한 변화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물론 아직 적응력이 부족한 선수들과 전병관의 퇴장으로 인한 수적인 열세가 패배로 팀을 이끌기는 했어도 어쨌든 감독의 색채와 시간이 지날수록 선수들의 전술적인 수행 능력이 올라가는 점이 보이기는 했습니다. 일단 전북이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나름의 개선점을 보여주는 등 희망적인 부분이 없지는 않았던 모습입니다. 특히 수비와 공격에서의 운영을 다르게 가져가는 면모가 컸습니다. 울산이 수비에서는 기동성, 공격에서는 내려앉는데 약점을 보이는 등 완벽한 팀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김천상무와 포항스틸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천 대한민국 2부 3위 무무승무무입니다. 공격 전개는 되는 것 같은 상황인데 결정력이 따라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3경기 1득점인 것도 있지만 두 번의 매치에서는 도합 33개의 슈팅을 기록했음에도 골을 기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영준이나 강현묵의 감각 자체가 좀 떨어진 듯한 상황입니다. 포항과의 경기에서도 골을 넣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최근 3번의 대결에서 3골 이상을 기록한 적은 한 번도 없기도 했습니다. 포항 대한민국 1부 1위 승무패 무승입니다. 포항도 최근에는 득점력에서의 문제가 없지는 않습니다. 지난 경기 골도 크로스가 되어야 할 것이 그대로 골로 이어지는 등 골의 주인공이었던 김동진도 운이 따랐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여전히 수비적인 역량에 대한 고평가는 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신광훈이 퇴장당한 불리한 상황에서도 결국 골을 지켜내는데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두 팀이 서로 골을 차단하는 역량에 대해서는 많은 이야기가 필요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두 팀의 경기에서는 서로를 공략하지 못해서 언더 양상의 경기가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잦았던 편입니다. 언더 2.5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수원FC와 인천유나이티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FC 대한민국 1부 5위 패승승패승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중간에 권경원이 이탈하는 악재가 있었습니다. 다만 팀 전체가 수비에 들어간 상황에서 교체로 들어간 잭슨도 수비적인 역할을 잘 내주는 모습입니다. 일단 이승우와 지동원이 장염 증세에서 회복되는 등 공격진에서도 일단 제주전보다는 숨통이 트이기는 할 듯합니다. 물론 이승우가 90분 내내 뛸 수는 없다는 점과 인천의 수비는 늘 부담이라는 점이 변수이기는 할 것 같습니다. 인천 대한민국 1부 7위 무패승무무입니다. 인천의 제르소 효과는 컸습니다. 다만 울산에게는 항상 강했던 제르소지만 수원FC가 수비적으로 나서는 상황에서는 별다른 힘을 쓰지 못했던 것도 사실은 사실입니다. 지난 1차전에서도 평정은 6점대 초반에 그쳐버리는 모습입니다. 수원FC가 닥공 시절이었던 상황에서는 공격과 역습이 서로 부딪히는 면모를 보이기도 했는데 일단 전반적인 페이스가 이번 매치에서는 잠잠하지 않을까 생각되기는 합니다. 일단 두 팀이 모두 올 시즌에는 수비와 역습으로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팀의 공격진에서 믿을 만한 선수가 없는 것은 아니어도 이승우는 90분 내내 뛰는 자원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이고 제르소도 수원FC의 수비력에 고전했던 것은 매한가지입니다. 언더 2.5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김포FC와 전남드래곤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포 대한민국 2부 4위 패무승승승입니다. 전반적으로 김포가 전남을 상대로는 상성이 어느 정도 좋습니다. 선수비 플러스 후역습을 선보이는데 김포를 상대로도 공격성을 숨기지 않는 전남을 수비와 카운터로 저격하는 식입니다. 일단 김포가 홈에서 6연전을 펼치는 상황이라서 일정 자체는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나마 인저리 타임에서의 실점이 옥의 티라고 할 만하지만 후반전에도 외국인 공격수들을 투입시키면서 만만하게 물러나는 모습은 아닙니다. 전남 대한민국 1부 2위 승승승무승입니다. 전남의 최근 기세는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원정으로 가는 상황에서는 일정이나 이동수단 관리를 꼼꼼하게 하면서 지난 시즌보다 원정 리스크를 줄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구조적인 문제까지는 어쩔 수 없긴 합니다. 라인을 극도로 올리는 이장관 감독의 특성상 역습 커버라는 면모에서는 상당히 문제가 있는 팀인 것이 사실입니다. 전남의 기세나 일정 관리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김포가 만만한 상대를 만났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선수비 플러스 후역습 성향이 라인을 양껏 올리는 전남과의 상성이 좋은 편이기도 하고 김포의 후반 승부수의 적중률이 최근 굉장히 좋습니다. 차이가 아주 크다고 보지는 않지만 김포가 유리하다고 볼 여지는 있습니다. 김포FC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안산그리너스와 성남FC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산 대한민국 2부 12위 패무무패승입니다. 지난 시즌에는 임관식 감독이 닥공 전술로 성남을 두 번 잡아내기도 했습니다. 다만 현재는 빈공에 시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압박의 질이 높아지면서 상당히 실점 커버 능력이 좋아진 모습이지만 부산을 상대로 1대0으로 이긴 지난 경기에서도 공격이 확 터져버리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임관식 감독도 에이스 김범수의 침묵이 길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표출했을 정도입니다. 성남 대한민국 2부 13위 승패패패패입니다. 성남도 상당히 행보가 불안합니다. 특히 수비가 11경기 연속으로 실점을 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상대가 빌드업을 하는 상황에서 공간을 내주면서 끌려다니는 경우가 잦은 점이 매우 아쉬울 것입니다. 문제는 공격에서는 외국인 선수에 대한 기량 의존도가 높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공격력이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수비가 흔들리고 있는 현재 상황은 당연히 달갑지가 않습니다. 일단 성남의 수비가 꽤 불안한 상황입니다. 공격력도 보장이 안 된 상황이라서 성남의 현재 상태가 좋지는 못합니다. 다만 안산도 실점을 줄이는 수비는 좋지만 공격력에서는 정확도가 상당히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결국 찬스는 많지만 성과를 보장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언더 2.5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이랜드와 경남FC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랜드 대한민국 2부 3위 승승패무승입니다. 이랜드의 후반전 득점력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특히 전반전에는 잠잠하다가도 후반전에 교체로 팀의 역동성을 추가한 상황에서는 공격이 살아나는 편입니다. 올 시즌 85분 이후에 득점한 골만 11골에 달하고 있습니다. 물론 언제나 전반전이나 수비에서 보여주는 수비적인 구조 문제는 있는 편인데 이를 뒤집어낼 만한 힘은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경남 대한민국 2부 11위 패패패승패입니다. 경남은 현재 원기종의 입대가 아쉽습니다. 이랜드에게 시즌마다 득점포를 정립할 정도로 이랜드에게 강한 면모를 보여주던 자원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공격력도 보장할 수 없는 상황에서 안산에게 2대0으로 승리를 기록한 경기가 유일한 클린시트 경기일 정도로 불안한 수비가 상당히 까다롭게 느껴질 것입니다. 특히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도 집중력이 분산되는 경우가 너무 잦습니다. 후반전에 역동성을 챙기면서 공격을 하는 능력이 상당히 훌륭한 모양새입니다. 경남이 이기는 상황에서도 이를 지키는 능력은 모자란 편입니다. 게다가 원기종이 없는 상황에서는 경남이 이랜드에게 강했던 공격수 하나를 빼고 플레이를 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서울 이랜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